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구월 십이일 업데이트 전날인데요. 확인해야 될 내용이 조금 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tj쿠폰 룬 관련인데요. 룬러쉬 다들 하셨습니까? 이번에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시고 이렇게 하셨는지 궁금한데 저는 아직까지는 이번에 업그레이드 된 사항이 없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 계정 오룬 한번 도전할 생각인데 이건 마지막에 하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 룬러쉬 집계 기간이 구월 십삼일 점검 전까지인데 사실상 오늘까지라고 생각하는 게 안전빵이지 않겠습니까? 점검은 새벽이잖아요. 그래서 룬 복구할 거 없으신 분들은 오늘까지 이렇게 러쉬 하시고 다음 주에 복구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파라다이스 티켓 관련인데요. 오늘까지 구입을 완료하셔야 됩니다. 내일부터는 구매할 수도 없고 티켓도 전부 삭제돼요. 아마 부캐 시던까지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은 부캐에도 티켓이 꽤 쌓였을 거예요. 남기지 마시고 전부 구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파라다이스 선물 상자랑 맨 밑에 이 지원 상자 있잖아요. 이거는 바로 삭제되기 때문에 포장지 뜯으셔야 되고 나머지 아이템들은 십일월 일일 점검 이후에 삭제됩니다. 창고 이동 관련은 제가 정리를 해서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혹시 모르니까 자막으로 옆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엘모어 군단의 습격, 이거 시던 종료되는데 좀 아쉽죠? 이거는 그냥 고정으로 있었으면 좋겠는데 없어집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거. 여기서 망자의 주머니 삭제되기 때문에 포장지 전부 찢어주시고요. 빛나는 성장의 물약, 그리고 주머니에서 나오는 드다류, 이것들은 십일월 일일 점검하면서 삭제됩니다. 그리고 드래곤의 모래시계, 이거 구입도 오늘까지예요. 점검 이후부터는 구매할 수 없고 상자에서 나오는 드래곤의 성수 십일월 일일 점검하면서 삭제됩니다. 천천히 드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패키지 부분에서 주말 패키지 판매 종료되고요. 이벤트 제작에서 에오딘의 특별한 제작 증표, 이거 저번에 판매했던 그 패키지잖아요. 악세 이거 하는 거, 이거 삭제되고 카스파의 제작 증표, 픽업 뽑기팩 제작 증표 카스파, 마프르의 픽업 뽑기팩 제작 증표, 그리고 아슈르의 증표까지 이 관련 목록들이 전부 삭제됩니다. 여기까지 내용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서 내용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룬 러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오룬 한번 뜨고 육룬 도전까지 좀 했으면 좋겠네요. 이거 날라가면 이번에 저는 룬으로 이득은 전혀 없는 그런 상태인데 한 계정이라도 좀 떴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파이브. 오룬이 쉽지는 않죠. 진짜 쉽지는 않습니다. 광전사랑 뇌신은 제가 오룬이 떴는데 그거 아직도 기억나요.
그때 삼에서 오까지 한 방에 떴었거든요. 두 계정 다. 룬은 좀 그게 있는 것 같아. 뜰 때 한 번에 이렇게 쭈르륵 뜨고 날아갈 때는 인정사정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저는 이번에 룬으로 이득은 제로네요. 와, 룬 하나 날라갔더니 근댐이 마이너스 오가 떨어지네. 룬이 진짜 흉기는 흉기예요. 막 벽돌로 이렇게 때리는 느낌이죠. 오늘 업데이트 뉴스 나오는 날인데 저녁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